캠핑, 여행 필수템 차량용 냉장고 알리 국내 배송만. 이 제품은 6리터 용량의 12V 전기 자동차 냉장고입니다. 이 미니 냉장고는 자동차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냉난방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국내산 제품으로 품질이 우수하며 여행이나 캠핑 시 소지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. 또한 유한회사 지펑에서 제조된 만큼 신뢰감이 느껴집니다. 전화 문의도 가능하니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해보세요. 작지만 실용적인 이 냉장고로 여름철 더위를 날려보세요. 이 제품은 미니 자동차 냉동고입니다. 이 제품은 국내산으로 제작되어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캠핑카와 자동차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휴대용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열전기 방식으로 냉난방이 가능해 여름철에는 시원하게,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냉동고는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소중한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다면 유한회사 지펑의 미니 자동차 냉동고를 추천드립니다. 루베크 075 차량용 12V 7.5L 냉온장고는 차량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7.5리터의 적당한 용량으로 음료수나 간단한 음식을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. 12V 전압으로 작동해 차량의 시가잭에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 시 필수 아이템이죠. 냉장과 온장이 모두 가능한 기능 덕분에 여름철 차가운 음료를, 겨울철에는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실용적입니다. 필요한 기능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캠핑이나 드라이브 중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